베트남 - 멕시코 교육 협력 강화, 지속 가능한 미래를 위한 투자. 안녕하십니까? 급변하는 글로벌 시대, 국가의 미래를 결정하는 가장 중요한 요소는 바로 교육입니다. 오늘 우리는 동남아시아의 떠오르는 별, 베트남과 라틴 아메리카의 활기찬 국가, 멕시코가 지속 가능한 미래와 공동 번영을 위해 교육 협력의 새로운 장을 열었다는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지난 6월 26일 양국의 수교 50주년을 기념하며 베트남의 응구엔 반하이 멕시코 대사가 이끄는 대표단이 멕시코 누에보런주의 몬테레이를 방문했습니다. 이들은 멕시코 노동당이 설립한 에밀리아노 사파타 대학과 혁신적인 샌디 유아 교육 시스템을 찾아 양국 교육 협력의 가능성을 모색했습니다. 응구엔 반하이 대사는 에밀리아노 사파타 대학에서 베트남의 교육 시스템을 소개하며 양국 교육 철학의 놀라운 유사점을 강조했습니다. 호치민 주석의 완전한 인간을 위한 교육이라는 인본주의적 원칙과 멕시코의 자유를 위한 교양인 되기라는 비전은 교육이 자유, 독립, 사회 발전의 초석이라는 공통된 믿음을 보여줍니다. 응구엔 반하이 대사는 디지털 전환과 인공지능 시대에 교육과 지식이 국가의 미래를 결정할 것이라며 교육 협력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역설했습니다. 특히 주목할 만한 것은 멕시코의 샌디 유아 교육 시스템입니다. 이는 공공 민간 파트너십 모델로 운영되는 13개 센터에서 약 5,300명의 아동, 특히 저소득층 자녀들에게 질 높은 교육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샌디는 아동의 인지, 사회, 정서, 신체 발달을 통합적으로 지원하며 교육 불평등 해소에 기여하는 혁신적인 모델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이 성공적인 모델은 베트남 유아 교육 발전에도 중요한 시사점을 제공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번 방문을 통해 베트남과 멕시코는 교육 정책 개발, 커리큘럼 공유, 교사 연수, 그리고 디지털 교육 콘텐츠 및 인공지능 기반 교육 시스템 구축과 같은 첨단 기술 분야에 이르기까지 구체적인 협력 방안을 모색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는 양국 교육의 질을 한 단계 높이는 것은 물론 학생들의 글로벌 시민으로서의 성장을 지원하는 중요한 기반이 될 것입니다. 교육에 대한 투자는 곧 양국 공동의 지속 가능한 미래와 번영을 위한 가장 확실한 투자입니다. 이번 베트남 대사단의 방문을 계기로 양국의 교육 협력은 더욱 활발해질 것이며 이는 양국 관계 발전에 중요한 동력이 될 것입니다. 앞으로 베트남과 멕시코가 교육을 통해 만들어낼 긍정적인 성과를 함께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